중앙일보 폐간하라! JTBC 문 닫아라! JTBC 문 닫아라! 홍석현을 구속하라! 홍석현을 구속하라! 손석희를 구속하라! 홍석현을 구속하라! JTBC 폐간하라! JTBC 폐간하라! 우리 애국 시민들과 제가 그 네 달을 폐간을 외쳤는데 이 새끼들이 뒷구멍에 못을 박았다는지 폐간을 안 합니다. 우리 목소리가 작아도 작아도 봅니다. 여러분, 더 크게 한번 외쳐봅시다. 중앙일보 폐간하라! 중앙일보 폐간하라!
우리가 국민이다. 우리가 국민이다. 국민이 명령한다. 손석희를 구속하라. 손석희를 구속하라. 손석희를 구속하라. 손석희를 구속하라. 우리가 국민이다. 우리가 국민이다.
이 새끼들 왜 전화기 붙여놓고 이 쌍놈 새끼들. 찢어 죽이자! 이놈 새끼들아!
이렇게 지키고 있습니다. JTBC를 경찰이 이렇게 지키고 있습니다. 자체 경비를 시켜서 지켜야 되는데 경찰을 우리 국민이 낸 세금으로 경찰이 지켜주고 있습니다. 이게 대한민국입니다.
죽이자!
아니, 자체 돈을 들여서 경비를 해야지 왜 경찰이 국민으로 낸 세금으로 낸 경찰이 왜 지키느냐고. 하여튼 대한민국은
경찰들한테는 그렇게 하지 말아요.
대한민국은
사람들은 아무 상관없어요.
대한민국은 개판 5분 전입니다.